홍게 한 마리 통째로 달달하게 푹 달인 소스에 살짝 담근 천하 별미. 힘찬 한 마리 통째로 홍게 간장 게장. 백 퍼센트 국내산, 백 퍼센트 포항 구룡포산 싱싱한 홍게. 흐르듯 쑥 나오는 다리살, 게딱지 속 풍성한 살이 가득. 후라이 반숙과 비벼 드시면 으아, 천국이 따로 없죠.
음.
홍게 천국 포항 구룡포. 포항 직판장에서 바로 직수매. 갓 잡은 신선한 홍게, 대파, 양파, 고추, 생강 넣어 달달 짭조름하게 달인 전용 소스에 푹 절단 없이 한 마리 통째로 풍덩. 급속 냉동하여 신선하게 현지 직송. 냉동에 보관하셨다가 드시기 두세 시간 전에 꺼내만 놓으면 사르르 녹는 맛. 한 마리 통째로 식탁 가득. 온가족 입이 떡 벌어지는 푸짐함. 호로록 호로록 홍게살 빼먹는 재미. 일반 게살과는 다른 색다른 맛. 달달한 맛이 일품인 홍게살. 힘찬 한 마리 통째로 홍게 간장 게장. 힘찬 시푸드 사상 초유의 가격 공개. 홍게 통째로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에따 한 마리 더, 여섯 마리. 큼직한 홍게 여섯 마리를 다 육만 구천구백 원, 육만 구천구백 원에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, 한 마리 겨우 만 천육백오십 원. 놓치지 마세요.